총 이사장이신 정진희 목사님 나오셔서 우리 광고 인사해 주시겠습니다. 박수로 환영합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그렇게 사회를 은혜롭게 잘 보시면 나보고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laughs> 제가 이 꽃을 오늘 그 원래 이 꽃이요, 그 어버이날 서울신학교에서 어버이들에게 달아주셨던 거를 이제 잘 보관했다가 여기 이제 허인회 전사님의 허락을 받고 또 이제 이렇게 나눠드린 겁니다. 저도 이제 이 꽃을 주일날 받았다가 잘 보관해가지고 고이고이 간직하고 있다가 이제 왔어요. 근데 스물두 개밖에 없어요, 꽃이. 그래서 가만히 옆에 보니까 우리 임수현 목사님이 꽃을 안 달았어. 한국에 나온 월드스타 제가 최고로 아끼, 아끼게 된다고 하면은 뭐라 할지 몰라도 하여간에 그래서 제가 꽃을 달아드렸어요, 제 거. 달아드리고 저는 그냥 뭐 원래 제가 양보를 하고 항상 이해하고 그런 마음으로 제가 월기총을 지금까지 해왔거든요. 그래서 지금 어떤 하나님의 은혜로 잘 왔는데 원래 그 오월 이십일일 날이 그 부부의 날입니다, 목사님. 그 부부의 날의 의미를 되살리고 앞으로는 해마다 그 부부가 없는 분들은 어떻게 할 거냐. 앞으로 이제 결혼 상담소를 제가 우리 김춘환 학장님한테 이미 말씀을 드렸어요. 이미 어떤 목사님이 뭐 또 결혼 뭐 중매해달라고 또 몇 사람이, 우범열 목사님도 사실은 저한테 뭐 결혼 중매해달라고 이렇게 부탁을 했는 한 바도 있어요. 그래서 결혼 상담소를 우리가 아, 학장님하고 잘 여러분들하고 상의해서 그걸 공식적으로 발족을 이제 할 예정이라는 걸 이해를 하시고요. 에, 오늘 주 안에서 은혜로운 설교를 해주신 정주관 목사님과 오찬을 제공하실 강상수 목사님께 감사드립니다. 박수로 영광 돌립니다. 특별히 이렇게 좋은 서울신학교 뭐 삼 층 그 소예배당에서 아까 임원회를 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시고 또 이렇게 서울신학교 대강당에서 기도할 수 있도록 이렇게 서울신학교 좋은 장소를 제공하신 우리 학장 김춘환 학장님과 부이사장님과 교수님을 비롯하여 모든 서울신학교 임직원 여러분에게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박수로 영광 돌립니다.
오월 이십일일 오전 일곱 시 반에 이곳 서울신학교에서 열리는 월기총 대선 애국기도회를 위하여 에, 기도와 많은 분들을 이렇게 동참할 수 있도록 에, 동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매주 수요일 오전 열 시부터 서울신학교에서 열리는 국정애국기도회와 월기총 국제박사원과 월기총 서울연구원 준비위원 세미나를 위하여 기도와 동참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 시간은요, 우리 그 손석훈 박사님들이 오셨는데, 지금 그 성결대학교 부총장님 때부터 제가 이제 이렇게 알고 지냈는데, 예, 지금 우리 손석훈 박사님이 예, 어떤 그 대학교의 재단법인인가 그 대학교의 부총장님이신데, 우리 박아론 목사님하고 아, 모청천 성사님도 오셨고요. 앞으로 좀 나오셔서, 나오셔서 인사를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지금 손석훈 박사님, 박아론 목사님, 모청천, 모정천 성사님 앞으로 나와주세요. 다 앞으로 나와주세요. 전기호 목사님도 앞으로 나와주시고요. 그리고 김성애 목사님, 그리고 최명숙 목사님, 그리고 저 뒤에 오늘 했던 새로 오신 분들, 예, 이, 예, 이지학 목사님, 오늘 새로 오신 분들을 다 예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이재학 목사님, 이재학 목사님, 이재학.
다 앞으로 나와주세요.
예, 예.
예, 앞으로 나와서, 예, 손진미 목사님도 앞으로 나와주시고요.
예, 손진미 목사님 앞으로 나오세요. 손진미. 예, 이수 교수님 이리 오시고 성신앙독을 하세요.
예, 이수 교수님은 여러 번 왔었는데, 아, 그래요.
성신앙독 한번 하세요. 인사하고 성신앙독.
예, 예.
예.
그러면,
이수 교수님 중단하세요. 이수 교수님 이리 오시고.
예, 마이크를 그냥 이쪽, 여기서 좌측 손진미, 아, 그냥 인사하는 걸로.
예. 예. 그냥 인사. 그냥 인사만. 예.
아, 그래요. 그러면 손진미 목사님이고, 그 다음에 전기호 목사님,
예. 예. 성산교회 담임 목사님이시고.
아, 송산교회 담임 목사님, 우리 세 번째가 박아론 목사님이십니다.
예. 그다음에 예. 또 성 박아론. 아, 박아론 목사.
박아론 목사님, 예, 예, 합동교단이라고 그래요.
어. 예. 원래 박아론 목사님이 박형용 목사님 아드님이 또 계세요.
봉사도, 예. <laughs> 맞아요.
예, 저 필라델피아에.
예, 맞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모정천 성사님, 모정천 성사님, 예, 예, 박수.
예. 박, 박수,
그리고 김성애 목사님, 김성애 목사님, 그리고 최명숙 목사님, 예, 그리고
박수, 박수.
이재영 목사.
이재학 목사님, 예, 자, 차렷 경례 다 함께 박수로 예, 환영합니다.
저 위로 올라가서 사진 찍게요.
아, 예, 사진, 예, 사진 찍는
사진
아니, 좀 이따가 끝나고 사진을 찍고.
아니, 이분들 지금 찍으면 돼, 지금.
아, 지금? 아니, 아, 아직 예배가.
아, 그래요?
예, 아, 예배가 아직 안 끝났어요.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새로 오신 분들을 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월기총 지선협은 우리 한국 교계와 세계 열방을 깨우는 귀한 단체입니다. 또 서울신학교도 마찬가지고요. 또 우리 삼백용사도 여기 기관을 맡고 이끌어 가시는 대표자님들에게도 항상 예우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시간에는 우리 어, 가족 세트 선교회 또 사무총장이시고 국제신학 학술원의 교수이신 우리 이수 교수님 성신앙도 해주시겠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감사드립니다. 우리 성결 신학교의 손소경 교수님이 저희 은사십니다. 이렇게 뵙게 돼서 정말 영광이고요. 어, 저희 외할아버지가 나라를 잃은 그 슬픔에 대해서 어, 시를 제가 어린 꼬마였을 때 가르쳐 주셨는데 오늘은 그 시를 한번 했으면 좋겠다. 일제강점기 시대에 나라를 잃고 그 정말 얼마나 그 자유를 그리워하며 어, 했던 그런 글에 다 포함되어 있어서 제가 그 시를 한번 읊도록 하겠습니다. 은유법으로 표현한 겁니다. 봄, 봄이 왔네. 앞동산 뻐꾹, 뒷동산 뻐꾹, 각색 화초 벙긋벙긋 웃는 듯 공중의 종단새는 이매제제. 앞산 뒷산 아지랭이 멈춘 곳 할미꽃은 땅을 보고 멈추네. 할렐루야.
아멘.